요거
아.
자외선 차단 마스크인데 이게 제일 내가 써본 것 중에 제일 좋더라고. 숨, 숨 쉬는데 불편함이 없어. 이거 한번 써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그래?
아, 뒤집어서.
이렇게 하면 이게 이걸 안 써본 사람 몰라.
응?
우리는 이걸 쓰거든요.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요렇게.
이렇게?
음.
지금 내 영상에 이거 올릴 때 아마 이거 할인 가격으로 링크를 보내주거든요.
음.
그러면 그거 내 영상 보면서 탁 누르면 가서 바로 살 수 있어. 싸게.
이게, 이게 숨쉬기도 편한 것 같아.
음.
엄청 쉬기 편하죠, 여기.
응, 숨쉬기도 지금 편한 것 같아요.
예.
기존에 있는 것보다.
음.
이렇게 필드 가서 지금 여자분들이 이렇게 하면은 선크림도 바르고 또 이중으로 자외선 차단이, 이게
많이 하죠. 음. 네네.
음,
얘, 얘 재질이 자외선 차단이 돼야 돼요.
그렇죠.
안 되는 재질이 있거든요. 얘는 되는 거예요.
음.
거기다가 이게 메쉬를 해가지고 숨을 이렇게 편하게 쉬게끔.
음.
남자들은 L, L 사이즈를 사면 되고 여성분들은 이거, 이거를 프리
L, L.
M, M
사이즈거든요.
프리, 프리 여자 거.
medium 사이즈, 프리 사이즈?
여자분들은 프리 사이즈 사면 돼. 르플렉스를 내가 원래 광고 받기 전에
음, 음.
응.
이걸 우리 학생과 전지훈련 가서 이걸 계속 쓰고 있었어.
썼었었구나.
평소에 계속 쓰고 막 하고 있는데 이 대표님이 나한테 연락이 온 거야.
음,
프로님, 해마다 몇 년 동안 맨날 이거 쓰고 그 내가 유튜브 나오잖아요.
네네네.
근데 내가 유튜브 할 때는 이걸 내가 잘 안 써. 왜냐면 얼굴을 보여줘야 되고 내가 내려. 목에, 그럼 목이 안 타 또.
음.
어,
지금 한참 여름에 봐봐. 이 때 앞에서 공 칠 때 이게 얼마나 효과가 있겠대.
음.
나는 아예 그냥 차고 다녀.
그거 하고 해.
지금 차고 해도 되겠는데요?
예, 차고 치세요.
그거 하고 하면 되겠네.
응.
음. 어, 그렇죠.
전 오른쪽으로 잘 가더라고요.
좋아요. 오른쪽 슬라이스. 어, 딱 그렇게 치서 보니까.
네.
음, 이해가 돼. 지금 내 눈에 딱 처음에 띄는 게 보면은 일단 스윙이 너무 가팔라. 바깥으로. 그게 슬라이스야, 그거.
아, 네네네.
자, 두 번째, 이 클럽이 로테이션이라는 거는 전혀 없어. 릴리즈가 없어서 맞을 때 이렇게 가. 요, 요런 분들을 어떻게 고치는지 어, 우리 회원님은 저희 가서 영상을 한번 찍어서 보여줘야 돼요. 어씨. 좋아요. 자, 일어나서 보시죠. 어, 지금 여기서 이제 어드레스 선 상태에서 첫 번째 보면은 저 여기 한번 서봐요. 어드레스 딱 서서, 어, 저 보고 조금 더 뒤로 가서, 응, 응, 딱 서봐요. 어드레스 서보세요. 자, 이렇게 섰을 때 첫 번째는 얘가 너무 안쪽에 들어가 있으니까 얘를 됐어요. 이렇게 그대로. 이 차이를 느끼십니까?
네.
예, 느낌이 왼발로 간 것 같아요?
요거하고 여기에 힘이 더 들어가요.
어, 거기 있는 거하고, 어, 약간 그런 느낌을 가져야 돼요.
응. 네.
어, 실제로는 이리 간 게 아니라 워낙 중간을 찾아줘야 되는데 본인이 너무 그쪽 가 있으니까 <laughs> 이쪽 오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 뿐이에요.
음, 음. 아,
그러니까 본인 생각에 이거 봐요. 저, 저 봐요. 여기서 여기 살짝 이런 느낌. 봐봐요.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런 느낌. 힙을 이쪽으로 실룩. 그렇지. 약간 실룩. 많이도 아니고요. 이거 첫 번째. 알았죠?
요거를 이게 샤프트하고 이렇게 연결해서 가는 거를 이거를 우리가 스윙 플레인 그래요. 스윙 플레인. 자, 이거를 샤프트 플레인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깨까지 이렇게 가는 거를 숄더 플레인이라고 해요. 예, 어깨가 이렇게 되어서, 자, 그래서 내 클럽은 어떻게 가야 되냐면 내 클럽은 어, 이 요 근처에 있으면 돼. 샤프트 채가 이쪽으로 다니거나 이쪽으로 다니면은 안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쭉 갔어. 봐봐. 이렇게 가면 좀 이쪽으로 채가 안으로 굉장히 많이 오죠. 요쪽에 있으라 근데, 그죠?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채를 너무 서, 손을 너무 많이 써서 몸을 회전을 했는데 손을 먼저 돌려버려서 그래. 그래서 지금 헤드가 여가 있잖아요. 그죠?
네네.
헤드가 이렇게. 음, 자, 요거 하나 이렇게 해서, 음, 좋아. 이렇게 해서 봐봐. 너무 들어, 상체를. 그러니까 봐봐. 여기 있는 머리가 이쪽으로 스윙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리고 멀리 많이 갔어. 자, 봐요. 절로. 많이 가. 스윙 많이 가는데 봐봐. 이렇게 많이 가면 이거는 가짜 백스윙이야. 꼬임이 안 됐어. 무슨 말이냐면 내 몸이 착 이렇게 꼬이면 잘 꼬여졌으면 내가 알아서 공이 탁 풀리면서 내가 몸을 안 쓰려고 해도 잘 꼬인 몸은 잘 풀려. 그러니까 시작을 잘 해놓으면, 잘 해놓으면 뭔가 그냥 이렇게 힘 빼고 이렇게 해서 뭔가 탁 있으면 저절로 손목이 알아서, 알아서 착 좀 풀려. 요 힘을 좀 이용하면 내가 손을 많이 안 써도 돼. 근데 가짜 백스윙이야. 회전을 했는데 꼬임이라는 걸 없다. 잘 꽈배기처럼 꽉꽉 꼬여야 나중에 다시 풀려야 되는데 이렇게 하니까 꼬인 게 없다. 가짜 백스윙이니까 이제 내려올 때 뭐야? 가짜니까 힘을 꼬인 게 없으니까 저절로 풀 수 없으니까 이제 본인이 또 힘을 만들어서 와야 돼. 이제 이래서 이제 자꾸 악순환이 되는 거거든요. 자, 한번 보자고요. 어깨 라인을 이렇게 봐봐요. 어깨 라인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네.
그럼 이게 뭐냐면 shoulder, shoulder plane, 어깨, 어깨가 평평하다, 플랫, 플랫했다, 플랫 숄더 그래요. 자동, 자동차 바, 바퀴 빵꾸 날 때 플랫하면 <laughs> 빵꾸 나고 납작이, 납작이 잡는 어깨가 스파인 앵글이 이렇게 세워졌으면 백스윙하면 약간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돼버려. 이거 빵, 빵 돼버렸죠? 많이는 갔는데 꼬임이 없어. 또 너무 틸트 해버리면 회전이 방해가 돼. 그 말 이해가 되죠? 그러니까 이, 그러면 그 중간 적당한 선 어디냐? 예, 그걸 우리가 이제 서로 이제 그걸 우리가 찾아내. <laughs> 그게 어렵지. 백스윙 쭉 올라가서, 자, 아까 설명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채가 상당히 가파르게 온다. 예, 이렇게 너무 가파르게 온다. out-in 스윙이다. 근데 얘가 좀 더 이쪽으로 오면 좋다. 그 말이에요. 채가 내려올 때 이 두 손 봐봐요. 손, 손, 손. 손 위치가 너무 이쪽 가파른 쪽에 온다. 이, 이, 이 손이, 이 손과 클럽 샤프트가 얘가 좀 요, 요 근처에 있어야 된다. 그 얘기예요. 이 안에. 그러면 원래 손의 위치가 있던 곳이 봐봐요. 손이 여기 있으니까 백스윙 가면 봐요. 손이 지금 엄청 멀리서 오잖아요. 여기 멀리서 멀리 멀리 있던 거 봐봐요. 멀리서 이제 안으로 내려와야 되잖아. 이거 봐요. 이 손이 바깥에서 점점 안쪽으로 오자. 그러면 이렇게 안쪽으로 내려면서 이거를 out-in 스윙 한다 그래요. 자, 한번 보여줄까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두 손이 이쪽으로 내려오면 정상적으로 내려오는데, 이렇게 올라갔다가 두 손이 이쪽으로 내려오면 봐, 손이 바깥에, 내 바깥에서 이쪽으로 온다, out-in 스윙 한다 그 말이야. 자, 이렇게 하면 무조건 이런 사람들은 다 슬라이스, 슬라이스 내지는 왼쪽으로 똑바로 가면 풀 샷, 이렇게 슬라이스 맞고 오른쪽으로 가는 샷, 이 두 가지 나와. 이거는 다 저도, 저도 골프 이, 삼 년 칠 때까지 슬라이스로 고생했어요. 또 슬라이스 안 날라고 이렇게 치면 공이 또 이리 가네. 또 왼쪽으로 또 가버리네. 막 이렇게 그 기간이 딱 요 시기야, 요 시기. 자, 두 번째 이거 봐봐요. 자, 공을 때릴 때, 이제 어, 때릴 때 요걸 잘 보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하면 높이 꼬임이 없고 높이에서 이제 손 봐봐. 요 손목 봐봐, 손목. 요거 손목. 이 왼팔하고 요 샤프트랑 이거 똑바로 돼 있죠, 여기가. 손목이 다 펴졌죠. 자, 요, 요, 요 손목하고 샤프트하고 딱 똑바로 된 지점이 여기잖아요. 그러면 이때 손목이 잘 봐요. 이걸 이해를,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는 거야. 자, 얘가 꺾었다가 요 펴지는 요 동작, 여기가 가장 채속도가 제일 빠른 거야. 그럼 여기서부터는 뭐 어떻게 맞아? 그냥 펴진 상태로 지나가고 있겠죠.
네.
자, 근데 여기서 손이 이렇게 딱 펴지는 요 순간, 요 순간이 공이 맞으면 이때가 제일 아파. 우리 누구 때리면 이렇게 때리잖아요. 봐봐. 꺾은 거를 피는 순간, 요, 요 피는 순간, 요. 근데 봐봐, 위에. 미리 피고, 요거 하고, 요거 하고.
아,
그 차이를 말하는 거야, 지금. 본인 생각에 여기가 주걱처럼 생겼다 이거야. 삽처럼 생겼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맞아보는 거야. 자, 여기서 펴졌어요? 그럼 이렇게 탁 맞으면 이 채가 이렇게 맞고 가는 거야, 지금. 이렇게. 나는 이렇게 맞고 가고. 자, 한번 이거 보여줄게요. 갑니다. 자, 지금 손이 다 펴졌네. 오, 이제 공 맞으려고 와. 봐봐, 지금 이거 완전히 다 펴져서 지금 공이 딱 여기 맞았죠? 와, 내가 말한 대로 지금 봐봐요. 요 샤프트하고 공이 맞는지 지금 탁 맞아서 날아가는데 요 내 손하고 연결해 보니까 이렇게 돼 있네. 이제 이거 봐봐요. 요 손이 주걱으로 퍼올리고 있는 거예요. 봐봐.
네네네네.
올리고 올려치는 거야. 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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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자, 손은 전혀 안 돌아가고 지금 요요, 요대로 지금 뭘 하고 있냐. 자, 친 다음에 요 친, 친 거를 계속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지금 이러고 있죠.
더 올리네요.
어, 퍼올리고. 그러니까 공을 말 그대로 이, 잘 갔다가 칠 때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올리고 있는 거야, 지금. 이렇게. 예. 내 거를 쳤을 때 어떻게 나오나 봐봐요.
자, 한번 봐볼까요? 스윙 플레인이 이렇게 돼 있다겠죠?
네.
그리고 내가 어깨 플레인 이렇게 돼 있죠?
네.
어. 근데 백스윙 할 때 봐봐. 이, 이 채가 아까는 이렇게 하면 나는 지금 이 안에 이렇게 다니죠?
음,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서 내려올 때 봐봐요. 이렇게 올라가고 요 안에 요 안에 내려오죠? 이렇게 오죠?
네네네.
어. 아까 이쪽에 있었죠?
음, 음.
이 앞쪽에. 그죠? 이 손이, 손 위치. 그 다음에 이제 임팩트. 이제 요, 여기, 요쪽 봐요. 자, 손이 꺾인 거 봐. 요거. 지금 여기도 꺾여 있고, 여기 꺾였죠?
음, 음, 음.
아까 그 전에도 하면 여기서 꺾인 거를 지금 여기서도 이렇게 그대로 와서 이렇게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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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자, 이렇게 오면 지금 계속 여기도 지금 그대로 꺾여 있네? 그죠? 자, 여기 봐요. 허리까지 왔는데 여기도 아직 꺾여 있네? 쭉쭉 이렇게 봐요. 지금도 아직 꺾여 있네? 아직 덜 펴져 있네? 아직도 꺾여 있네? 아직도 뭔가 다 쫙, 두 팔이 쫙 안 펴졌잖아요. 여기랑. 자, 봐요. 맞을 때 요때 딱 펴지는 거예요. 봐봐요. 요때 요렇게 딱 펴지면서 쫙 펴지니까 내가 어떻게 됐어요? 올라가는 선이.
어,
어, 저 요, 요 그림하고 요 그림 봐봐. 임팩트 손이 맞았을 때 채 끝으로 퍼올리고 있고 음. 나는 채 끝으로 눌러주고 있고 다운 블로우 치고 있고.
음,
그죠? 그 다음에 엉덩이 하체는 전혀 이쪽으로 체중이 안 왔죠.
네네.
왼쪽으로.
음,
나는 봐봐. 왼쪽으로 체중이 이렇게 와 있죠. 음. 이해가 됩니까?
네, 이해는 되는데요.
음.
또 실제로 하라 그러면 또 저렇게 안 될 거, 안 되지.
안 되지. 응, 안 되는 거 알아.
음,
응, 그러니까 요, 일단은 요거는 머릿속에 그려놔야 돼. 잘 봐요. 왜 이렇게 갔는데 어. 높이 올라가? 이것부터 고쳐야 되겠죠? 그러면 봐요. 우선 불편해도 자, 백스윙 올라가. 어때? 불편하죠?
음,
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불편한 걸 여러 번 반복해서 때리면 돼. 자, 이렇게 갖고 그냥 치, 치는 거예요.
음,
치고 넘어가고 끝. 그냥 불편한 걸 연습하는 거야. 자, 혼자 혼자 해봐요. 쳐봐, 쳐요. 그렇죠. 또, 또 빠르게. 그냥 빠르게 안 맞아도 돼. 그냥 쭉 가봐. 쭉 가. 그렇죠. 다시. 따라서 아까 내가 힙 여기 날아 있죠. 음. 자, 이제 백스윙 가봐요. 일부러. 어, 그렇게 해놓고 손에 와서 그냥 여기 이렇게 치고 하는 거예요. 알았죠? 자, 다시 쳐봐요. 괜찮아. 못 치도 돼. 지금 치라는 게. 자, 이렇게 갖고 여기 왼쪽에 있는 느낌을 느끼게 해주는 거야.
음,
그냥 여기 와서 그냥 여기로 다 이렇게 공을 띄우는 게 아니라 그냥 맞춰만 주는 거야. 여기를 음. 다시 써볼까요? 그렇지. 잘 안 맞아도 돼, 지금은. 지금도 이렇게 되죠. 지금도 이쪽 가죠.
네.
그죠?
예.
이제 이거는 고치기가 어려, 어려운데 그래도 지금 체중이 이쪽으로 오고 있어. 지금 봐봐. 오고 있죠? 얘가 있으면, 여기 임팩트백 있으면 해봐요. 때릴 때 이렇게 손이
음,
지금 이렇게 맞으니까 자, 와서 한번 해봐요. 이런 느낌을 가져봐야 돼. 자, 가면 자, 내려왔을 때 손을 이걸 퍼올리려고 응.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얘를 이렇게 하면 어, 벽에 손이 먼저 벽 쪽에 오고 이렇게 오는 거야. 그렇지. 오, 잘하시네. 또 그렇죠. 그러니까 임팩트 때 이렇게, 자, 그러면 공이 지금 이렇게 맞고 있는 거야 지금. 힙 돌아, 더 저쪽으로 돌아, 힙 돌아, 돌아, 뒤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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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힙 더, 어, 힙 이렇게 돌아, 이렇게 빠질 때 머리를 지금 공이 요 공이 여기가 있었어. 지금 이렇게 때리고 있는 거야. 근데 평소에는 어떻게 때리냐면 이렇게 치고 있다. 자, 이렇게 갔어.
응?
와서 여기에 요, 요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오, 지금 잘했어. 이거 발 드는 것도 아주 잘하신 거예요. 자, 한번 해볼까요? 와서 요거. 자, 손목 힘 빼. 손목 더 힘 빼봐. 더 힘 빼야 돼. 이게 와, 나 이거 안 풀어야지 꽉 잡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부드럽게 잡으면 얘가 손이 내려올라갈 때로 탁 꺾여져. 이렇게 갖고 땅. 해볼까? 땅. 그래서 가볍게 때려볼까요?
응.
지금 공 맞을 때 봐봐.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과한 연습을 해야 그나마 좀 바뀐다 그 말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올라가면 얘를 자꾸 던지고 그러니까 내려올 때 요거 있죠?
네.
얘를 이렇게 들어온다는 생각을 해야 돼. 얘가 봐요? 요 팔꿈치를 마음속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음. 이 채가 이렇게 쪼아주는 느낌 있죠? 이 팔꿈치를 오히려 쪼은다.
여기를 좀.
네, 이렇게 쪼은다 하면 이 채가 안으로 들어오다가 마지막 순간에 손을 쭉 펴지기도 해요. 올라간 거를 봐요. 요, 요, 요거 이 팔뚝을 쪼은다. 가까이 짠다. 이렇게 착 가까이. 그러면 이렇게 들어오면 나중에 여기서 손이 착 펴지면서 가는 거예요. 이렇게 딱 잘 공 못 쳐도 돼. 그 채가 밑으로 내려와서 쪼은다는 것만 느껴져 봐요. 밑으로 쭉 나가 쪼아줘. 그렇지. 아니 공은 못 쳐도 돼. 지금 공 잘 쳐보면 이거는 천재 천재. 얘가 간 다음에 무조건 내려오니까 이번에는 봐요. 얘가 이렇게 갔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봐요. 이렇게 해놓고 봐. 왼쪽으로 오면서 이렇게 오면서 이렇게 이렇게. 자, 백스윙 할 때 갔다가 이렇게. 왜냐면 얘가 먼저 오니까 얘가 뒤로 갈 때 나는 반대로 와버리자니까. 봐요. 뒤로 갈 때 반대로 와버려. 여기서 올라갈 때 반대로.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부터 위로 꺾을 때 반대로. 왼발 꺾을 때 왼발 가고. 다시 여기서 왼발 꺾어요. 꺾을 때 그렇죠. 왼발이 딱 스텝, 스텝 밟으실 때 위로 들어. 여기서부터 자, 발을 디디 꺾으면서 가요. 자, 요것만 할 거야. 지금 발은 하지 말고 여, 여기서 봐요. 꺾을 때 힙을, 어, 그렇죠. 힙을, 그렇지. 그냥 가는 거야. 시작 해봐. 여기서 시작. 꺾을 때 바로 가. 꺾을 때 그렇죠. 가고 해봐요. 그렇지. 이제 여기서 가, 그렇게 가볍게 맞춰봐요.
그것만 또 해봐. 그렇지. 좀 좋아졌어. 어우, 좋아졌어요. 응. 봐요. 이 정도면 엄청 좋아진 거예요. 봐봐요. 지금 이제 두 손이 가운데 왔어요. 자, 아까 좀 전에는 여기가 있었거든요, 손이. 근데 지금 이쪽에 왔어. 여기까지 오는데 지금 한 시간 걸렸어. 여기 오는데 한 시간 걸렸으니까 앞으로 일 년 안에는 여기 올까 안 올까? <laughs> 지금까지 한 시간 동안 여기까지 했으니까. 그러면 공이 잘 맞았냐? 이거 아니야. 이렇게 하다 보면 본인이 타이밍 맞아서 공이 맞히는 거야. 그러면 자꾸 요, 요 손이 이렇게 뻗어서 이렇게 맞히는 타이밍으로 공이 맞아봐야 미스샷이 연발돼. 그러면 이렇게 해서 미스샷 하면 앞으로 발전성이 있잖아요. 이런 마음으로 연습하시면 돼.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총체적으로 어떻게 하냐? 설명은 너무 복잡하게 했어. 자, 때릴 때는 봐봐. 이렇게 해야 돼. 아까 내가 이렇게 하고 바로 꺾어서 반대로 온다 했잖아요. 자, 그러면 손목을 사용해.
네.
이제 봐요. 꺾었다가 그냥 팍 때려. 꺾었다가 때리면 그렇게 돼요. 자, 몸이 얘가 있어봐. 힙 열어봐요. 이렇게. 자, 그대로 있어봐. 자, 여기서 그대로 있어요. 이렇게 해놓고 잘 봐요. 자, 꺾어서 바로 탕 때리기만 해봐. 한번 꺾어봐. 그렇지. 봐봐. 여기 손은 멈춰있고 헤드만 가잖아. <laughs> 봐봐요. 이렇게 오면 얘, 얘, 이 손이 요만큼 와서 딱 왔는데, 어, 여기 가만히 있잖아요. 손은 여기 가만히 있어요. 여기 가만히 있는데 헤드만 보내. 봐봐. 요 헤드만 보내 보내. <laughs> 자, 연습장에 괜히 연습장에 있는 거야. 요 이렇게 뒤에 요 여기서 풀리는 요거지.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자꾸 자꾸 한번 때려봐요. 에이고 봐봐. <laughs> 이게 뭐냐면 금방도 보면 봐봐. 이렇게 하고 이걸 같이 치려고 해. 아니 여기, 여기, 여기가 있고 손목만 꺾어봐. 요것만 때려도 되잖아요. 손을 꺾어서 요거 요것만 때려도 되는데 자꾸 얘를 같이 와. <laughs> 이렇게 봐. 여기서 뭔가 탄력 봐봐. 이렇게 하고 이 탄력으로 탁 때려야지. 봐봐. 탄력으로 이렇게 해봐. 손목만. 어, 그렇지. 그렇지. 그 손을 꺾은 걸 이용해서 때려야지. 어. 그냥 그 채를 거꾸로 잡고 빈스윙 해봐. 빠르게. 그렇죠. 요 휘두르는 연습. 열 개만 바로 해봐. 시작. 빠르게. 하나, 또 바로 와.
둘, 아, 자동으로 몸이 뭔가 상호작용해서 움직이네. 넷, 빨리 다섯, 막 휘둘러. 여섯, 그렇죠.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잘한다. 요 동작을 하는데 봐봐요. 휘두른 훈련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한번 봐봐. 자, 휘두를 때 본인 모습을 봐요. 자, 여기, 여기 지금 뭐, 저요? 요 스윙 봐요.
봐봐. 어, 이렇게 뭔가 자연스럽게 손목이 여기서 휘두르는 거예요. 이렇게. 약간 가운데, 아까 여기 있는 거를 가운데 정도 왔잖아요. 예, 이게 이 정도까지 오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봐봐. 뭔가 흐름이 자연스럽게 제가 뿌려주고 뿌려주고 막 휘두르는 거예요. 이렇게. 손목이 휘둘러지고. 내가 휘두를 줄도 모르는데 공을 이렇게 퍼올리고 있는 거야. 예. 휘두를 줄도 모르면서 자꾸 이렇게 하고 열 번, 백 번, 오늘 오백 개 치고 백 개 치고. 근데 이렇게 휘두를 줄, 이렇게 휘두를 줄 하면서 이렇게 휘두르다가 공이 있으면 바로 탁 때리고 하면 이 훈련이 오히려 훨씬 도움이 돼. 내가 학생들 가르치면 공 치는 것보다 처음에 오면 막 이렇게 휘두르게, 풀스윙 막 휘두르게. 나는 이렇게 똑딱 이런 거 안 시켜. 그냥 휘둘러, 휘둘러, 휘두르는 걸 먼저 알려주는 거야. 그러면 내가 채를 끌고 와라, 뭐 이거 안 해도 그냥 이미 이거는 해결돼 있어. 이렇게 휘두르다 보면 여기까지 돼 있어. 예, 이 훈련을 시키는 거야. 예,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카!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